그래서 사실 오늘 포케로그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무슨 게임인지 아직 정확하게 몰라가지고
아우, 포키몬 쌤!
일단 포케로그를 로그인 또는 등록을 해주세요. 아 씨발 깜짝이야. 아 죄송해요. 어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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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
생긴 것들만 너무 많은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 습관 아니야. 아니 진짜 놀라가지고. 아니 진짜 나도 뱉어놓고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아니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카페 가서 보자고요. 어, 왜 이렇게 빨리 땄어요? 아니 잠시만. 제가 이거 말하는 거죠 지금? 아 씨발 깜짝이야.
점점 욕쟁이 할머니가 되어가네. 그.
<laughs> 이 소리가 들렸다니까 진짜 갑자기? 이 칙 소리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헤드셋 나간 건 줄 알고 순간 그런 건 줄 알았죠. 뭐가 괜찮아? 하나도 안 괜찮아.
아, 귀에 쏙 들어오네.
<laughs> 짜증나.
더해.
더해 더 안 해줄 거야. 오늘 배워볼 단어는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아니 진짜 댓글, 야 댓글 왜 갑자기 칠십육 개야? 미친 거 아니야?
그래, 이제 키리누키가 끝나니 할 때되었어.
다들 저기 달려가서 달고 있어. 아 저거 추천에 올라갔잖아. 어떡해. 아니 추천에 올라갔잖아. 이거 어떡할 거야. 너 인생 핀 거야. 뭐가 인생이 펴요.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. 야 다 같이 우르르 몰려가서 댓글 쓰지 마. 백삼십오 개는 씨 진짜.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. 아니 뭐 댓글이 삼백 개가 넘어가. 장난하냐고. 아 욕, 욕 최대한 안 할 거예요. 최대한 안 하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저는. 야발룡이분 진짜 진짜 좀 그래. 아 진짜. 구독, 구독은 감사한데요. 아 그래요 일단. 예 예.
이제.
안돼 안돼 안돼.